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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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그래. 어요안해보세요 음. 자, 이쪽으로. 소비 빼내봐. 아, 자. 이거는 별로 없네. 이거 이건... 지금 보면, 은 네. 그쪽 안 봐요. 음. 요 요런 여기 응. 안는 하얀 게 보여요, 혹시. 네, 네, 보여요, 하얀 거. 하얀 거. 네. 보이죠? 예를다 네. 네. 넣고 한번 줘. 지금 살란 네. 많이 났잖아요. 네. 아. 살란 많이 났 지금 이거 속살 많이입니다. 이 드는 뿌려 줍니다. 예. 음. 살만 뿌려 주네. 예, 속살만 식고예요 네. 네. 아, 하얀 게 보이네. 딱 어. 음, 고도 거더 사전으로다 담착. 고 요즘 이쪽 이쪽이죠. 이쪽이려야 되나. 그래서 안 부딪치. 옆에 거 부딪히면 또 벌이 앞서당하니까 네. 할머니 오신다. 이거 속살도 많이 떼잖아요. 어, 이거 엄청 많이 속살 만아들김에 뿌려 줍니다. 네. 네. 머리 없네. 넣어 봐. 살을 많이 떼죠. 예. 또 계속 찍고. 굉장히 많이 자, 그래. 그다음자 이쪽으로 붙여. 이쪽으로 붙여. 먼저 그렇게 많이 자르는. 살거자그 뿌려 주는 게체가 뭐예요? 이속살만이라고 이게 진드기약 미리 해줘라. 많이 됐네. 처음 들면은 딱 여기. 여왕벌이 붙 여왕벌이 발견됐으면은 예. 예. 그걸 좀 피해서 예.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예. 아, 아. 아. 여왕벌을 피하는 게좋 기술. 피해서 좀 해요. 근벌 음. 몸에 붙는 진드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예. 해주는 거예요. 음. 음. 근데 그렇게 대강 해도 이제 그게 아, 아, 뭐. 너무 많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. 대강 하는 게 아니고 이 정도로 해줘야 됩니다. 대강 하는 게 아니니까. 이렇게 해서 몸에 있는 기왕통을 열었기 때문에 음. 해주는 거예요. 음. 오, 어, 이거 망인 것 같지, 뭐. 영벌어 이제 찾아봐. 아, 영벌이 아, 이쪽, 조금 전에 누운 거에 있었어요. 아까 저쪽에? 네. 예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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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거기 있었어요. 이게 말붙터 잘라. 여기, 여기 뭐, 뭐 어, 있네? 이쪽으로 틀어. 왕성하네요. 이거 뭐 튀어나왔네, 여기? 예. 네. 어, 이거 왕대네. 아, 왕대, 아, 이거 왕대, 그거, 왕대가 아니고, 왕대가 나왔네. 아 그거.